과장님, 요즘에 구매할 때 좀 주의해야 될 만한 중고차 있을까요?
네? 어, 요즘에 제일 좀 딜러들 사이에서 말이 많은 게 이제 이천이십일 년식 뭐 모델 쓰리, 모델 Y 이런 이제 테슬라 차량들 같은 경우가 조금 말이 많아요. 이게 비에스엠 이슈라고 하는데요. 이런 차 같은 경우는 지금 테슬라 고질병이라고 볼 수 있는데 신차 보증이 되는 부분이에요. 문제는 여기 한번 신차 보증을 갔다 오고 나면 또 동일 증상이 반복된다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수리비가 센터 기준 약 이천만 원, 뭐 재생품이나 뭐 일반 사설 같은 경우 뭐 천오백만 원 정도까지 나온다고 하는데, 이 사실 더 딜러 입장에서도 가지고 올 땐 멀쩡했는데 이게 떠가지고 소비자분들이 구매해서 운행하신 중에 떴다 하면 사실 서로 머리가 아픈 상황이긴 해요. 왜냐면은 딜러들 입장에서는 천오백만 원, 이천만 원 수리비를 사실 전액을 다 지원해드리기가 어렵고, 또 소비자분들 입장에서는 중고차지만 몇 천만 원 단위의 큰 금액을 지불하셨는데 수리비가 크게 나온다고 하면 당연히 불만족스러울 수밖에 어- 없고 또 억울할 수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테슬라 이천이십일 년식 또 그 이하 모델을 좀 구입을 하신다고 했을 때는 최대한 배터리 부분에 대해서 꼼꼼하게 체크하시고 확인하시고 구입하시는 거를 권장드립니다.
제 차가 십팔 년식이에요. 그래서 내 차는 사이드 브레이크가 전동이거든요.
아, 전자 파킹이요?
근데, 네, 근데 우리 지금 우리 운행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당기는 사이드 기어잖아요.
네. 네. 네.
근데 주차할 때 사이드 브레이크를 꼭 채우는 게 좋을까요? 아니면 그냥 둬도 될까요?
이거 진짜 모르는 부분인데?